자, 1부에 이어서 여기 2부에서는요, 두 겹 감기하고 1.5겹 감기를 보여드릴 텐데, 특별히 1번부터 5번 나사선을 전부 다 두 겹으로 감겼습니다. 여기서는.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걸렸어요. 아무것도 감지 말고 그냥 돌려보는 거예요. 몇 바퀴가 돌아가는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이 제품은 아무것도 안 감았을 때 다섯 바퀴가 돌아갑니다. 그 뜻은 얘는 이제 록타이트 55를 감고 돌려도 다섯 바퀴까지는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이걸 감으시면 돼요. 이제 감아 보겠습니다. 여기 시작점에서 출발을 하고 대각선으로. 그래서 여기서 보통 저는 여기 2번 나사선부터 밑에서 감아오는데 지금 여기는 그냥 1번부터 순차적으로 감을게요. 자, 1번에 감았어요. 1번 나사선, 2번, 3번, 4번, 5번. 원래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데 여섯 번째까지 감았어요. 그리고 5번 나사선부터는 두 번 감아주면서 내려옵니다. 4, 3, 2, 1번까지 그대로 두 겹으로 해주고 커팅. 예, 그리고 그 방향대로 그대로 쓸어 올리면서 이제 마름질을 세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상태로 그대로 체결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 실이 들뜨거나 밀리거나 막 그런 현상이 없으면 되는 거예요. 자, 걸렸고 이제 여기서부터 돌리는 거예요. 손으로 먼저 돌려봅니다. 근데 아까 전에는 잘 들어갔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실을 감았기 때문에 좀 뻑뻑해요. 여기서부터 이제 공구를 이용해서 돌려줍니다. 몇 바퀴까지 돌아가는지. 여기에 두 바퀴 돌아갔고요. 그 다음에 저기 연결하는 부분에 실이 헛도는지를 잘 봐야 돼요. 예, 지금 잘 따라서 돌고 있죠. 예, 세 바퀴, 네 바퀴. 자, 여기 부분을 보시면 밀려나오거나 그런 것 없이 그대로 감긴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잘 감긴 거예요. 지금 현재 이게 네 바퀴를 감은 거거든요. 두 겹으로 감아준 상태에서 네 바퀴를 돌렸는데 조금 짱짱한 느낌이 좀 있어요. 다음에는 요거 1.5겹으로다가 한번 감아 볼게요. 요건 지금 두 겹을 감은 거고 1.5겹을 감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1.5겹 감을 때 똑같아요. 대각선에서 시작을 해서 1번부터 감아줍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감아주고 그 다음에 3번 정도 더 감아주세요. 그냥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그래서 1번하고 2번이 꼭 두 겹이 되게끔. 자, 이건 포개진 게 이렇게 포개졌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포개졌고, 이렇게 포개졌다고 보시면 돼요. 1.5겹입니다. 1.5겹. 이렇게 해놓고 한번 돌려볼게요. 이것도 밀리지 않으면 돼요. 저 실이 들뜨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현상만 없으면 1.5겹도 괜찮아요. 두 겹이 너무 짱짱하다 그러면 1.5겹으로 그렇게 마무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1번 나사선, 2번 나사선이 최소한 둘 중에 하나가 두 겹으로 돼야 돼요. 그렇게 하고 마감을 했을 때 4번 감았는데 깔끔합니다. 뭐 일어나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잘 됐고요. 그럼 이번에는 한 겹으로 감아 볼게요. 한 겹으로 감아 볼 텐데 이 한 겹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사산에 두 겹이 되지 않게끔 한 겹으로 감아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15mm든 20mm든 25mm든 한 겹으로 했을 때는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와요. 한 겹으로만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먼저 손으로 돌려볼게요. 한 바퀴, 두 바퀴도 그냥 돌아가고 세 바퀴도 그냥 돌아가요. 그러면서 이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네 바퀴, 다섯 바퀴까지도 그냥 돌아가요. 이렇게 더 돌리면 아마 더 들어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이 그냥 이렇게 일어납니다. 물론 여기 안쪽에 체결이 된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좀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한 겹으로 하시는 거는 절대 권해드리지 않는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건 센이고요. 이거는 황동이에요. 그리고 25mm 짜리입니다. 25mm, 25mm. 요거는 그러면 굵기가 굵어졌으니까 더 많이 감아야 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한번 보실게요. 이것도 손으로 한번 그냥 돌려보세요. 걸리는 부분을 시작으로 해서, 예. 자, 여기서 걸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유의땅 하는 거예요. 체크를 해주고 여기서 몇 번 돌아가는지 손으로 돌렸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바퀴 조금, 그러니까 네 바퀴 조금 안 되게 돌아가요. 세 바퀴 반 이상 돌아갑니다. 그러면 록타이트 55를 감았을 때도 이 정도 최소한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일단 요것도 한 바퀴만 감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1, 2, 3, 4, 5번 나사산까지 돌리고 끊었습니다.
자, 이거는 한 겹으로 하는 거예요. 한 겹으로. 한 겹으로 했을 때는 빠지는 현상이 발견이 돼요. 그러니까 이 록타이트 55는 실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한 두 겹이나 한 세 겹 정도까지 겹치는 부분이 있어야지 얘가 밀리지 않고 잘 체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돌면서 저 실이 꼬이면서 빠져요. 그래서 네 바퀴를 돌려줬는데 이렇게 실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럼 좀 찜찜하잖아요. 그래서 한 겹으로 하는 거는 아무리 잘해도 한 겹으로 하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15mm든 20mm든 25mm든 한 겹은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두 겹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4, 3, 2, 1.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름질에서 요거를 그대로 체결을 해볼게요. 여기 일부에서는 2번 나사산부터 시작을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1번부터 할 때도 있고, 예, 그거는 상황에 따라 그냥 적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린 예는 전부 다 1번부터 두 겹으로 다 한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1, 2, 3, 4, 5번을 다 두 겹으로 한 겁니다. 요거는 지금 한 4바퀴까지 밖에 안 들어가니까 4번까지만 돌려줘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돌렸는데도 주변에 들고 일어나는 게 없어요. 들뜸이나 실이 빠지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4바퀴 거의 다 돌린 거거든요. 근데도 그대로고 그 안쪽에 보면 실이 삐져나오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이렇게 하면 큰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록타이트 55 15mm하고 25mm에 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는 두 겹으로 감는 방법, 그리고 1.5겹으로 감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요거 사용을 해보시고 만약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보내주세요. 일단 저는 이렇게 두 겹이나 1.5겹으로 했을 때 지금까지 한 번도 문제가 된 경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